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경미 집사.
최춘식 권사입니다. 저희 가정은 오늘 도시락 심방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도시락을 준비해서 허윤정 집사님 댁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탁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가 서로 믿음을 공고히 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의 시간을 마련하고자 합니다. 성도님 여러분도 우리가 준비한 도시락을 만드는 과정과 허윤정 집사님 댁을 방문하는 과정을 보시면서 같은 은혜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 가정에서 준비한 도시락 심방 프로젝트의 도시락은 샌드위치입니다. 그래서 그 샌드위치 종류가 무엇인지 안경미 집사에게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경미 집사님, 샌드위치 종류가 뭐죠?
저희 가정에서 준비한 거는 인기가요 샌드위치와 클럽 샌드위치 두 가지를 준비를 하였고요. 인기가요 샌드위치는 아까 오전에 제가 미리 준비를 하였고, 지금 보여드릴 거는 클럽 샌드위치 만드는 거를 잠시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면 그 재료부터 먼저 보여드리고 만드는 과정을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료는 식빵, 토마토, 상추, 계란, 햄, 그 다음에 버터 조금 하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만든 어, 겨자 소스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 된 건가요?
네, 완성입니다.
네. 자, 그럼 완성된 샌드위치 모습만 다시 촬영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다 완성된 인기가요 샌드위치와 클럽 샌드위치입니다. 이 샌드위치를 담아서 정성스럽게 담아서 허윤정 집사님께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맛있어 보이나요? 예, 이제 허윤정 집사님 댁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윤정 집사님 댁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지하 주차장인데 이제 앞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허윤정 집사님 집 앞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벨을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집사님. 안녕하세요.
너무 고생 많이 하셨어요. 너무 어, 저가 해드렸어요.
되는데, 제가 초대를 해야 되는데 하지도 못하고, 아, 너무
아, 아니에요. 이렇게라도 뵈니까 너무 기뻐요, 집사님.
<laughs> 너무 감사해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살리는 마을 <laughs> 허윤정 집사입니다. 어, 예, 제가 사실은 셀 리더인데 제가 저희 셀원들을 챙겨야 되는데 저희 안경미 집사님께서 <laughs> 셀 리더인 저를 챙겨주시려고 이 집에 방문하게 되셨어요. 그래서 너무 죄송하기도 하고 또 저 자신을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인 것도 같아서 또 이렇게 방문해 주시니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초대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이거 저희가 준비한 건데 일단 정성은 다했습니다. 안경미 집사가. 맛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어,
<laughs> 맛있게 가셨으면 하고 믿고, 예, 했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아이고, 잘 계시죠?
네.
아이고, 어디 거기 새로 간 집이에요?
네, 네, 네.
하셨?
사장님 오늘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해오시고 너무 감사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저희 가족들.
네, 다음에 또 뵐게요.
네, 권사님도 감사해요.
와플, 아유, 와플 잘 먹고 갑니다.
<laughs> 네.
다음에 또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
다음에 또 초대하겠습니다. 네.
네, 집사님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네.
집사님, 저도 지났어요.
네.
저도 집사님 가정에서 기도하고 할 테니까 집사님도 우리 가정에서 기도 많이 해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예.
서로서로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루빨리 교회에서 뵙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네, 집사님 안녕히
네, 안녕히 가세요.
예, 가보겠습니다.
계세요.
예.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